캄보디아 히나스 부지사 일행이 당진시를 방문했습니다. 삼농혁신 비전 선포 및 제육 회 당진시 농업인 한마음대회가 개최됐습니다. 원당 센트럴 더 퍼스트 홍보관 공사 현장의 공사 자재들로 인해 보행자들의 어려움은 날로 더해갑니다. 평택 해경이 당진 삽교 해상에서 사십 대 여성을 구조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십이일 제이아이비 뉴스입니다. 캄보디아 히나스 부지사 일행이 당진 선진농업 벤치마킹을 위해 십일일 당진시를 방문했습니다. 이는 선진행정 시스템 및 다양한 농업기술 보급을 위함으로 삼농혁신의 다양한 정책을 현장에서 체험하기 위함입니다. 지난 구일 농업기술센터를 방문한 일행은 토양관리, 유용미생물, 화해 등 농정사업에 대한 현황 설명을 들었으며 품종 개발 및 지도사업 시스템을 통한 농업인 소득 향상에 큰 관심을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의견을 주셨는데요. 감사드리고 대한민국에서 가장 역동적으로 변화하고 발전하는 도시 중에 하나입니다.
또한 백석올미 마을을 방문해 자본 출자 및 판로 등 운영 전반에 대한 노하우 또한 전수받았습니다. 한편 간담회에서 히나스 부지사는 당진시의 농업과 공업 발전에 감동받았다며 앞으로 시와 교류를 확대해 선진 문물을 배우고 싶다고 밝혔으며 이에 김홍장 시장은 깜뽕 친항주에서 농업기술 연수를 요청할 경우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왜냐하면 농업 ថ្លែងអំណរ គុណ
삼농혁신 비전 선포 및 제육 회 당진시 농업인 한마음대회가 당진 실내체육관에서 개최됐습니다. 삼농혁신 비전 선포 및 제육 회 당진시 농업인 한마음대회는 김홍장 당진시장, 허승욱 충청남도 정무부지사, 김동완 국회의원 등 관내기관 단체장과 농어업인 천여 명이 참석했으며 특히 김홍장 당진시장의 추수감사제로 식이 시작됐습니다. 식전 행사로 국악협회 당진지부 최정숙 지부장과 회원들의 모듬북, 무용, 민요, 사물놀이가 펼쳐졌으며 이어서 농업인 대상 시상식이 진행됐습니다. 아울러 삼농혁신의 의미를 되새기기 위한 삼농혁신 당진 농어업의 희망을 품다 비전 영상 상영과 돈섬농원, 백석올미 마을의 나의 꿈 나의 다짐이라는 육 차 산업 성공 스토리에 대한 사례 발표회도 진행됐습니다. 끝으로 삼농혁신 실천 결의문 낭독과 축가, 퍼포먼스와 함께 삼농혁신 공감확산 행사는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원당 센트럴 더 퍼스트 홍보관 공사 현장에 대형 공사 차량이 건물 앞 인도를 완전히 점령했습니다. 길을 가득 메운 공사 자재로 인해 보행자가 지나갈 곳조차 없었는데요. 그 현장 조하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인도가 차량으로 가로막혀 시민들은 보행에 불편함을 겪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안전시설은 전혀 없었습니다. 또한 인도 위에는 목재와 철근 등이 어지럽게 놓여 있어 안전사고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건설사 측은 해당 구간 어느 곳에서도 공사 계획 등을 설명하고 통행 불편에 대한 양해를 바라는 안내 표지판이나 가로막힌 인도를 피해 차도로 다니는 주민들의 안전을 위한 최소한의 안전장치인 안전콘도 설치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막가파식으로 도로법과 도로교통법을 무시하고 공사를 강행하고 있는 것이며 해당 도로기관이 봐주기 한 것 아니냐는 의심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당진시는 상가의 도로 무단 점용 행위에 대해 조속히 단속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평택해경이 당진 삽교 앞 해상에서 표류하던 사십 대 여성을 구조했습니다.
평택해양경비안전선은 지난 십 일 오후 세 시 십팔 분쯤 충남 당진시 신평면 삽교호 함상공원 앞 약 이백 미터 해상에서 표류하던 A모 씨를 평택해경 삽교호 출장소 이영원 경장이 구조했다고 밝혔습니다. A씨는 오늘 오후 두 시 오십팔 분쯤 삽교호 함상공원 인근 해상에서 표류하다가 관광객에 의해 발견되어 소방당국으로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코드 코드 여기 삽교.
충남 소방본부로부터 구조신고를 접수한 평택해경은 삽교호 출장소 이용원 경장을 현장으로 출동시켰습니다. 오후 세 시 팔 분 현장에 출동한 이 경장은 근무복을 입은 채로 바다에 뛰어들어 약 이백 미터를 수영한 후 해상에 떠있던 A모 씨를 오후 세 시 십팔 분 구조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구조된 A씨는 소방구급대로 인계되어 당진 시내 병원으로 이송됐으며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코드 코드 여기 삽교.
오늘은 이천십육 년도 대학 수학 능력시험이 치러지는 날로 학생들은 후배와 선생님의 응원과 함께 고사장 안으로 향했습니다. 오늘은 이천십육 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날로 수험생들은 삼삼오오 고시장 게시판에 모여들어 자신의 수험번호와 선택 과목, 시험실 등을 꼼꼼히 확인합니다. 오늘 치러지는 이천십육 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은 약 천이백여 명의 수험생이 응시한 가운데 정보고와 당진고, 호서고 시험장에서 열립니다. 한편 수능일인 오늘은 수능 한파 없이 포근합니다. 외식산업과 농업의 동반 성장을 도모하기 위해 이천십오 당진시 식재료 직거래 산지 페어가 지난 십 일 당진시 농산물 유통센터에서 개최됐습니다.
식재료 직거래 산지 페어는 식품 외식업계 바이어가 직접 우수산지를 찾아가 차별화된 식자재를 확보하고 메뉴를 개발할 수 있도록 외식업소와 산지 간 직거래를 위한 행사입니다. 이번 행사에는 한국외식산업협회 및 G브레이즈 회원사 등 오십여 명의 외식 식자재 업체 바이어가 참여해 당진시 농산물 산지 유통센터 시설과 우수 특산물 등을 둘러봤습니다. 또 해나루, 감자, 고구마, 절임 배추, 쪽파, 상추 등 약 사십여 생산 농가가 참여해 산지를 찾은 바이어에게 당진 농식품의 우수성을 홍보하고 바이어들이 믿고 물건을 살 수 있도록 해나루쌀 생산단지 및 백년 양조 문화원 등 생산지 시설 견학을 실시했습니다. 당진시는 이번 행사로 인해 해나루 농산물에 대한 우수성을 다시 한번 입증했고 바이어들로부터 많은 호평이 있었다면서 앞으로 우리 농산물 판매 확대와 외식산업의 상생 강화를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는 경북, 강원, 경기, 경남 일원에서 연달아 산지 페어를 개최해 약 칠십칠억 원의 직거래 계약을 한 바 있습니다.
십 일 신성대학교 인문사회관에서 관산학 협력교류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번 관산학 협력교류회는 네트워크를 통한 협력 선순환 구조 확립과 화합의 장을 마련하기 위한 자리로 지역산업체와 신성대 그리고 관이 함께 참여해 진행됐습니다. 이는 지역 발전과 지역 인재 배출을 위해 마련된 자리로 이천십오 주요 사업을 소개해 지역 기업체의 사업 참여 기회를 제공하는 데 의미가 있었습니다. 김홍장 당진시장은 산업과 학교, 관의 교류를 통해 중소기업이 겪는 어려움을 타개하고 당진이 더욱 발전하는 도시가 되길 바란다며 앞으로 정책 지원 면에서 아끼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이번 교류회는 이천이 년부터 십사 년째 지속되어 오고 있으며 올해부터는 산학협력 사례 발표회 및 워크숍에서 관산학협력교류회로 명칭이 바뀌었습니다. 당진시가 농어촌 마을 생활 쓰레기 수거율을 높이기 위해 주일에 쓰레기 정기 수거를 실시합니다.
당진시가 열네 개 생활쓰레기 미수거 지역을 대상으로 주 일 회 정기수거를 실시한다고 하는데요. 그 현장 카메라에 담아봤습니다. 그동안 도시지역은 쓰레기 종량제 시행을 통해 매일 수거 처리하고 있으나 농촌 지역은 재활용품 이외에는 별도의 쓰레기 처리 대책이 미비해 마을 곳곳에 방치되거나 불법 소각되는 등 많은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이에 시는 농촌 환경 여건 개선을 위해 지난 구월부터 청소 차량 두 대와 네 명의 환경미화원을 편성해 마을별 주 일 회 정기 수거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일반 생활 폐기물은 종량제 봉투를 사용하고 재활용품은 속이 비치는 투명 봉투에 분리 배출해 각 마을회관에 모아두면 마을별 정해진 요일에 수거하게 됩니다. 당진시는 농촌 지역은 건강한 먹거리의 보고이자 우리 삶의 터전으로 농촌 폐기물로 인해 환경이 오염되는 것을 막기 위해 앞으로도 최선을 다할 것이라면서 환경오염 예방에 모두가 관심을 갖고 주의를 기울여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계속해서 충남 지역 단신 뉴스 짚어보겠습니다.
충남 아산 지역 시민단체는 최근 법원이 손실 자료를 부풀려 보조금을 편취한 혐의로 지역 시내버스 업체 대표에게 징역형과 추징금을 선고한 것과 관련해 사 일 버스업체의 보조금 지급 중단과 철저한 조사를 촉구했습니다. 아산 시민연대는 이날 성명을 통해 아산시는 온양교통 횡령액 십육억 원의 환수와 보조금 지급을 중단하고 또 다른 버스회사의 보조금을 철저히 조사하라고 밝혔습니다. 충남 보령시가 오일부터 십이일까지 미국 캘리포니아주에서 농수특산품 판촉전에 나섭니다. 사일 시에 따르면 김동일 시장을 단장으로 아홉 명의 방문단이 로스앤젤레스 등지의 한인 마켓을 통해 현지 언론기관을 대상으로 우수 농수특산물 판촉 활동을 펼칠 예정입니다. 한편 보령시는 이천칠 년부터 미 서부지역 한인마켓을 통해 보령 특산쌀과 조미김, 머드 제품 등 팔억 원치를 판매해왔습니다. 서산시는 지난 칠월 일일을 기준으로 개별 공시지가 삼천이백육십육 필지에 대해 지난달 삼십일자로 결정 공시하고 이달 삼십일까지 이의 신청 접수를 받는다고 밝혔습니다. 시에 따르면 이번에 결정 공시하는 개별 공시지가는 올해 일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토지 이동이 발생한 토지로 토지 소유자 열람과 의견 접수 과정을 거쳐 확정됐습니다. 개별 공시지가에 대해 이의가 있는 토지 소유자와 이해관계인은 이달 삼십일까지 시 또는 토지 소재지 읍면동 사무소에 비치되어 있는 개별 공시지가 이의 신청서를 작성 후 직접 제출하거나 인터넷, 팩스, 우편을 통해 제출하면 됩니다. 충남도가 지역 특별행정기관과 상생협력을 위한 기관장급 간담회의의 정례화를 추진했습니다. 도는 삼 일 도청 대회의실에서 지역 특별행정기관장 초청 도정 간담회를 열고 지역 현안에 대해 협조와 이해를 당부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간담회에서는 안희정 지사와 도내 열아홉 개 특별행정기관장이 참석한 가운데 지역 발전을 위해 상호협력이 필요한 사업 스물일곱 건이 논의됐습니다. 이날 논의된 상호협력 사업은 공통현안 두 건, 특별행정기관 요청사안 열두 건, 도 요청사항 열세 건 등 총 스물일곱 건입니다.
태안군이 농어촌 지역 주민들의 편의를 위해 찾아가는 현장 행정 추진에 앞장섰습니다. 군은 민원인들이 직접 군청을 방문하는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지난 삼 일 남면사무소 광장에서 직접 현장 민원실을 운영해 주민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었다고 밝혔습니다. 현장 민원실 운영은 민선 육 기 태안군이 중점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현장 행정의 일환으로서 군은 지난 사월 이십사일 이원면에서 실시한 상반기 현장 민원실에 이어 이날 남면에서 하반기 현장 민원실을 운영합니다. 또한 군은 현장에 부동산 열람 시스템을 설치해 주민들이 직접 본인 재산을 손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했으며 지적 안내책자인 알아두면 유익한 토지 안내서를 주민들에게 배부하고 각종 민원 안내 및 시책 홍보에 나섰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은 학생들이 삼 년간 노력한 결실을 맺는 수능 날인데요. 수능 추위가 없는 예년 수준의 늦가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아침 날씨가 다소 쌀쌀하니까요. 옷차림 두툼하게 하셔서 시험장에서도 체온 조절 잘해주시길 바랍니다. 자세한 날씨 정보 알아보겠습니다. 당진 지역 아침 최저기온 구 도, 한낮 최고기온 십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논산 지역 최저기온 팔 도에서 최고기온 십구 도로 예상되겠고요. 청양 지역 칠 도에서 십팔 도 사이 기온 보이겠습니다. 아산은 최저기온 팔 도, 최고기온 십팔 도까지 오르면서 기온차 벌어지겠습니다. 수능이 끝난 뒤 금요일부터 토요일 사이에는 전국에 단비가 내리겠는데요. 메마른 대지를 듬뿍 적셔 가뭄 해소에도 도움을 주고 또 중국발 스모그도 약화시킬 전망입니다. 떠나기 전 늦가을 가장 아름다운 시기인데요. 하루에 삼십 분이라도 짬을 내서 가을 정취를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
농사를 짓는 농부도, 고기를 잡는 어부도, 장터의 상인도, 당진 시민 모두는 알고 있습니다. 신평면 매산리 구백칠십육 번지. 꼭 기억해야 할 우리 땅입니다. 꼭 지켜야 할 당진 땅입니다.
해나루 하나면 돼. 식탁 가득 행복해.
좋아 좋아 해나루.
잘 지내 나루 쌀에 감자 사과도 있어.
당진 당진 해나루.
우리 집 건강지킴이 행복지킴이 당진 해나루.
당신을 위한 참 좋은 먹거리.
당진 해나루.